서울의 봄 관람한 고 김오랑 중령 유족이 눈물 흘리며 남긴 후기. 영화 서울의 봄에서 정해인이 열연한 오진호 소령의 실제 인물 고 김오랑 중령의 유족이 영화 감상 소감을 밝혔다. 입력 이공이삼 점 일일 점 이팔 열 시 오십삼 분. 인사이트 강유정 기자. 십이 점 일이 군사반란을 다룬 영화 서울의 봄이 개봉 육 일 만에 이백만 관객을 돌파하며 대한민국 극장가를 점령했다. 이런 가운데 권총 한 자루로 반란군에 맞서다 숨진 고 김오랑 중령의 유족들의 관람 후기가 전해져 누리꾼들의 가슴을 먹먹하게 하고 있다. 지난 이십칠일 제이티비씨 뉴스룸은 영화 서울의 봄에서 배우 정해인이 열연한 오진호 소령의 실제 인물 고 김오랑 육군 중령의 유족과의 인터뷰를 전했다. 김오랑 중령은 육군 특수전 사령관이었던 정병주 소장의 비서실장으로 십이 점 일이 군사반란 당시 권총 한 자루를 들고 반란군에 맞서 특전사령관을 지키려다 희생됐다. 사망 당시 계급은 소령으로 천구백구십 년에 중령으로 추서됐고 이천십사 년이 돼서야 보국훈장이 추서됐다. 김오랑 중령의 아내 백영옥 씨는 남편의 죽음 이후 충격으로 시신경 마비가 되며 실명한 후 천구백구십일 년 유월 숨진 채 발견됐다. 당시 경찰은 실족사로 결론지었다. 부모님 또한 얼마 지나지 않아 세상을 떠났다. 유족은 영화를 본 후 뜨거운 눈물을 흘렸다. 고 김오랑 중령의 조카 김영진 씨는 배우 정해인의 모습에서 삼촌을 떠올렸다. 그는 얼굴 자체가 삼촌 젊었을 때 하고 얼굴이 좀 많이 닮은 형태라 베레모 쓰고 해놓으니까 생각이 많이 나더라 라고 전했다. 김 씨는 김중령을 살해한 박종규 중령이 임종 직전 남긴 말을 떠올리기도 했다. 그는 박중령이 자기가 죽으면 오랑이한테 가서 잘못했다고 사과하겠다 이렇게 하더니만 그런 얘기도 들었는데 영화를 보고 나니 마음이 그렇다라고 울먹였다. 김 씨는 우리나라 국민이라고 하면 다 아는 그런 계기가 됐으니까 이 영화 만든 사람한테 고맙다고 이야기나 한번 해주이소라며 사과를 받지 못한 마음이 그저 답답하게 사무치면서도 역사를 다시 한번 남겨줘 고맙다는 마음을 전했다. 한편 지난해 십일월 이십구일 국방부 중앙전공상심의위원회는 고 김오랑 중령의 사망 구분을 순직에서 전사로 변경했다. 반란군의 총격에 숨진 지 사십삼 년 만이자 십이 점 일이 사건을 군사반란이라고 규정한 지 이십오 년 만이다. 군 인사법에 따르면 전사자는 적과의 교전 또는 무장폭동, 반란 등을 방지하기 위한 행위로 인하여 사망한 사람, 순직자는 직무수행이나 교육훈련 중 사망한 사람으로 구분하고 있다.
서울의 봄, 관람한 고 김오랑 중령 유족이 눈물 흘리며 남긴 후기. 영화 서울의 봄에서 정해인이 열연한 오진호 소령의 실제 인물, 고 김오랑 중령의 유족이 영화 감상 소감을 밝혔다. 입력 이공이삼 점 일일 점 이팔 열 시 오십삼 분. 인사이트 강유정 기자. 십이 점 일이 군사반란을 다룬 영화 서울의 봄이 개봉 육 일 만에 이백만 관객을 돌파하며 대한민국 극장가를 점령했다. 이런 가운데 권총 한 자루로 반란군에 맞서다 숨진 고 김오랑 중령의 유족들의 관람 후기가 전해져 누리꾼들의 가슴을 먹먹하게 하고 있다. 지난 이십칠일 제이티비씨 뉴스룸은 영화 서울의 봄에서 배우 정해인이 열연한 오진호 소령의 실제 인물, 고 김오랑 육군 중령의 유족과의 인터뷰를 전했다. 김오랑 중령은 육군 특수전 사령관이었던 정병주 소장의 비서실장으로 십이 점 일이 군사반란 당시 권총 한 자루를 들고 반란군에 맞서 특전사령관을 지키려다 희생됐다. 사망 당시 계급은 소령으로 천구백구십 년에 중령으로 추서됐고 이천십사 년이 돼서야 보국훈장이 추서됐다. 김오랑 중령의 아내 백영옥 씨는 남편의 죽음 이후 충격으로 시신경마비가 되며 실명한 후 천구백구십일 년 유월 숨진 채 발견됐다. 당시 경찰은 실족사로 결론지었다. 부모님 또한 얼마 지나지 않아 세상을 떠났다. 유족은 영화를 본 후 뜨거운 눈물을 흘렸다. 고 김오랑 중령의 조카 김영진 씨는 배우 정해인의 모습에서 삼촌을 떠올렸다. 그는 얼굴 자체가 삼촌 젊었을 때 하고 얼굴이 좀 많이 닮은 형태라 베레모 쓰고 해놓으니까 생각이 많이 나더라 라고 전했다. 김 씨는 김중령을 살해한 박종규 중령이 임종 직전 남긴 말을 떠올리기도 했다. 그는 박중령이 자기가 죽으면 오랑이한테 가서 잘못했다고 사과하겠다 이렇게 하더니만 그런 얘기도 들었는데 영화를 보고 나니 마음이 그렇다라고 울먹였다. 김 씨는 우리나라 국민이라고 하면 다 아는 그런 계기가 됐으니까 이 영화 만든 사람한테 고맙다고 이야기나 한번 해주이소라며 사과를 받지 못한 마음이 그저 답답하게 사무치면서도 역사를 다시 한번 남겨줘 고맙다는 마음을 전했다. 한편 지난해 십일월 이십구일 국방부 중앙전공상심의위원회는 고 김오랑 중령의 사망 구분을 순직에서 전사로 변경했다. 반란군의 총격에 숨진 지 사십삼 년 만이자 십이 점 일이 사건을 군사반란이라고 규정한 지 이십오 년 만이다. 군 인사법에 따르면 전사자는 적과의 교전 또는 무장폭동, 반란 등을 방지하기 위한 행위로 인하여 사망한 사람, 순직자는 직무수행이나 교육훈련 중 사망한 사람으로 구분하고 있다.